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생상품 거래 손실 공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기업들이 공시할 때 내용 중에 보면은 파생상품 거래 손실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안 좋습니다. 왜냐? 기업들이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은 환이라든지 뭐 에프엑스라고 하죠. 아니면은 해외 쪽에 투자, 옛날에 키코, 뭐 이엘에스 비슷한 환율 투자인데 뭐 환율이 어느 지점 이상 움직이면 손해가 나는 거죠. 그런 쪽으로 하면 안 좋지만은, 하지만은 꼭 그렇지만 않다는 거 말씀드리려고요. 오늘 예를 들어 공시 중에 어, 뉴로스라고 하는 회사의 공시가 있었어요. 파생상품 거래 손실 발생. 어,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손실 발생 뭐 보면은 다 안 좋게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여기 내용을 보게 되면은 뭐 글자가 작아서 잘은 안 보이시겠지만은 크게 한번 확대를 해 볼게요. 어, 손실 발생 원인에 보면은 주가 상승으로 인한 파생상품 금융상품의 평가 손실. 주가가 상승했는데, 어, 손실이 났다. 이건 뭘까요? 어, 밑에 나와 있습니다. 전환사채 씨비라고 하죠. 씨비. 씨비를 이제 발행했기 때문에 회사가 손실이 났다. 반대로 얘기하면 씨비를 투자한 사람들은 수익이 났다. 이런 뜻이 됩니다. 보유자들은 이익이 났다. 그래서 간단하게 저런 안에 파생상품에 대해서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주가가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뭐 지금 최근에 조금 빠지긴 하지 않았나? 하지만 그 앞에 공시 보면은 씨비 발행일이 나와 있죠. 뭐 이천십팔 년도 작년이죠. 이월, 오월, 팔월 총 네 번에 걸쳐 가지고 이제 했는데 그때 이제 주가와 현재 주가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 보이시죠? 작년 이월, 오월, 팔월 그때보다 지금 주가가 올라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씨비 발행을 해서 손실이 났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파생상품의 손실은 공시를 하게 되면 부정적이지만은 지금 오늘 뉴로스처럼 뭐 이런 안에 공시를 봤을 때, 어, 씨비 때문에 손실이 났다. 상승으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시가 무조건 나쁜 거는 아니기 때문에 내용 확인을 하고 확실하게 이제 내용을 아는 것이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